71세, 낡은 도시락 하나. 존엄을 지키기 위한 마지막 싸움일까요? 아니면 절망의 시작일까요? 깊은 슬픔이 녹아든 노인의 눈빛은 경제적 어려움이 단순한 고통을 넘어 삶의 가치를 송두리째 뒤흔드는 현실을 보여줍니다. 평생을 교단에 섰던 이정분 씨. 그녀의 삶은 아들의 사업 실패로 송두리째 무너져 내렸습니다. 반지하 단칸방, 텅 빈 냉장고, 그리고 늦은 점심으로 배달된 차가운 도시락만이 그녀의 유일한 동반자입니다. 한때 존경받던 선생님이었지만 지금 그녀에게 남은 것은 희미해져가는 자존감과 깊은 고독뿐입니다. 경제적 독립이란 노년에게 단순히 돈을 넘어 삶의 존엄을 지키는 방패와 같습니다. 낡은 창문 밖으로 스며드는 희미한 햇살 아래 그녀는 묵묵히 도시락을 씹습니다. 그녀의 굳게 다문 입술은 어떤 말보다 더 강렬하게 삶의 무게를 웅변하는 듯합니다. 안미자 씨의 얼굴은 순식간에 굳어졌다. 김 여사의 끊임없는 자식 자랑은 마치 날카로운 칼날처럼 그녀의 마음을 후벼팠다. 명문대 합격, 해외 인턴, 대기업 입사. 마치 드라마 대본처럼 완벽한 김 여사 딸의 이야기는 안미자 씨에게 깊은 열등감을 안겨주었다. 우리 딸은 어릴 때부터 공부를 얼마나 잘했는지 몰라요. 게다가 얼굴도 예쁘고 성격도 좋으니. 김 여사의 자랑은 끝없이 이어졌고 안미자 씨는 점점 더 초라해지는 자신을 느꼈다. 그녀의 아들은 평범한 대학을 졸업하고 작은 회사에 다니고 있었기에 더욱 그랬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안미자 씨는 텅 빈 놀이터 벤치에 앉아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왜 나는 저렇게 훌륭한 자식을 키우지 못했을까 하는 자책감이 가득했다. 옆집 김 여사의 완벽한 딸과 비교하며 자신의 삶을 깎아내리는 것은 이제 일상이 되어버렸다.
마치 SNS 피드를 끊임없이 스크롤하며 남들의 행복을 훔쳐보는 것처럼 그녀는 김 여사의 자랑에 중독되어 자신의 불행을 더욱 깊게 느끼고 있었다. 그러나 진실은 언제나 숨겨져 있는 법이다. 며칠 후 안미자 씨는 우연히 김 여사의 딸과 마주쳤다. 그녀의 얼굴은 헬쑥했고 눈가는 붉게 충혈되어 있었다. 어머, 무슨 일 있으세요? 안미자 씨의 걱정스러운 물음에 김 여사 딸은 결국 눈물을 터뜨렸다. 엄마는 제가 힘들다는 걸 전혀 몰라요. 명문대에 들어갔지만 매일 밤 과제에 치여 잠도 제대로 못 자요. 남들이 보기에는 화려해 보일지 몰라도 저는 너무 지쳐요. 그녀의 고백은 안미자 씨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완벽해 보이는 삶 뒤에 숨겨진 고통, 남들이 만들어 놓은 성공의 기준에 갇혀 자신을 잃어가는 젊은 영혼의 절규가 안미자 씨의 마음을 흔들었다. 그녀는 문득 깨달았다. 남과의 비교는 행복을 훔치는 도둑과 같다는 것을. 남의 떡이 커 보이는 것은 착시일 뿐이며 진정한 행복은 남들이 정해놓은 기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밥상에 숟가락을 얹는 데 있다는 것을. SNS의 좋아요 숫자에 일일비하는 것처럼 김 여사의 자랑에 휘둘려 자신의 삶을 깎아내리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밥상에 무엇이 담겨 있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얼마나 만족하며 살아가는지였다. 안미자 씨는 그날 이후 김 여사의 자랑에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다. 그녀는 아들의 작은 성과에도 진심으로 기뻐하며 응원했고, 자신의 취미 생활을 즐기며 소소한 행복을 찾아갔다. 완벽한 삶을 쫓는 대신 자신만의 행복을 발견하고 가꾸는데 집중하기 시작한 것이다. 어느덧 그녀의 얼굴에는 예전의 불안함 대신 편안함과 만족감이 깃들기 시작했다. 하지만 가끔씩 텅 빈 놀이터 벤치에 앉아있던 그녀의 뒷모습이 떠오를 때면 안미자 씨는 여전히 마음 한구석에 남아있는 불안감을 느꼈다. 과연 그녀는 진정으로 남과의 비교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됐어. 이제 그만. 김봉애 여사의 목소리가 떨렸다. 수십 년 묵은 감정이 터져나오듯 그녀의 외침은 해운대 아파트 거실을 가득 채웠다. 사위의 비아냥거리는 말투, 손녀의 당연하다는 듯한 태도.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그녀는 70평생 꾹꾹 눌러 담았던 감정의 뚝이 무너지는 것을 느꼈다. 내 인생, 이젠 내가 결정해. 봉애 여사의 결심은 단순한 감정적인 폭발이 아니었다. 그녀는 지난 몇 년간 사위와 손녀에게 헌신하며 살아왔다. 퇴직 후 모아둔 돈으로 손녀의 유학 자금을 댔고 매일 아침 손녀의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등굣길을 배웅했다. 사위는 사업에 실패할 때마다 그녀에게 돈을 빌렸고 봉애 여사는 딸을 생각하며 번번이 돈을 내줬다. 하지만 그들의 태도는 점점 더 당연해졌고 심지어 그녀의 존재를 하찮게 여기는 듯했다. 마치 그녀의 마음이 쓰레기통이라도 되는 것처럼. 해운대 주민들 사이에서 김봉애 여사는 천사표 할머니로 통했다. 경로당에서 어려운 이웃을 돕는 일에 앞장섰고 동네 아이들에게 맛있는 간식을 나눠주곤 했다. 하지만 정작 자신의 가족에게는 no라는 말을 제대로 하지 못했다. 딸에게 짐이 될까봐, 사위와의 관계가 틀어질까봐, 손녀에게 상처를 줄까봐 늘 전전긍긍했다. 그녀의 착한 마음은 오히려 가족들에게 감정 쓰레기통을 제공하는 결과를 낳았다. 봉애 여사는 깨달았다. 타인에게 친절한 것도 중요하지만 자신의 감정을 지키는 것이 먼저라는 것을. 봉애 여사의 갑작스러운 독립선언에 가족들은 당황했다. 사위는 어머니, 갑자기 왜 이러세요? 라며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다. 손녀는 할머니, 저 이제 누가 챙겨줘요? 라며 울먹였다.
딸은 엄마의 결정에 안타까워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엄마가 홀로 서기를 통해 행복해지기를 바랐다. 봉혜 여사는 단호하게 말했다. 너희들은 이제 스스로 설 수 있어. 그리고 나는 내 인생을 살 거야. 그녀의 눈빛은 어느 때보다 강렬했다. 과연 봉혜 여사의 노는 그녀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킬까? 그리고 그녀의 용기는 다른 노년층에게 어떤 메시지를 던져줄까? 봉혜 여사는 짐을 싸서 집을 나섰다. 그녀의 손에는 오래된 사진첩 한 권과 낡은 수첩이 들려 있었다. 사진첩에는 젊은 시절의 아름다운 추억들이 담겨 있었고, 수첩에는 그녀가 쓰고 싶었던 시들이 적혀 있었다. 그녀는 새로운 시작을 다짐하며 해운대 바닷가를 향해 걸어갔다. 파도 소리는 그녀의 결심을 응원하는 듯했다. 그녀의 뒷모습은 자유롭고 당당해 보였다. 강찬호 씨의 고관절 수술 후 텅 빈 병실. 냉랭한 공기가 폐부를 찔렀다. 자식들의 무관심은 예상했지만 이토록 매몰찰 줄은 몰랐다. 수십 년을 헌신하며 살아온 삶이 한순간에 부정당하는 듯한 절망감. 억장이 무너지는 듯했다. 그는 텔레비전에서 흘러나오는 웃음소리조차 견딜 수 없어 이어폰을 꽂고 먼 산을 바라봤다. 그의 마음속에는 묵직한 질문이 떠올랐다. 나는 과연 무엇을 위해 살아온 것일까? 자식들의 성공을 위해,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했지만 돌아온 것은 싸늘한 외면뿐이었다. 병원 복도를 지나가는 사람들의 웃음소리, 간호사들의 분주한 발걸음 소리가 그의 고독을 더욱 깊게 만들었다. 그는 문득 오래전 친구들과 나눴던 술자리에서의 농담이 떠올랐다. 야, 자식 농사만큼 손해보는 장사는 없다.
문경으로 향하는 버스 안. 강찬호 씨는 창밖 풍경을 멍하니 바라봤다. 앙상한 겨울나무들이 스쳐 지나갔고 그의 마음처럼 황량했다. 그는 문경의 작은 시골집 마당에 짐을 풀고 앉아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하늘을 올려다봤다. 도시에서는 볼 수 없었던 수많은 별들이 밤하늘을 수놓고 있었다. 그의 눈가에 맺힌 것은 절망이었을까, 희망이었을까? 그는 조용히 중얼거렸다. 이제부터라도 나를 위해 살아야지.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다. 홀로 생활하는 것은 생각보다 많은 어려움이 따랐다. 땔감을 구하는 일부터 시작해서 식사를 준비하고 빨래를 하는 것까지 모든 것이 그의 몫이었다. 그는 서툴지만 하나씩 배워나가며 잊고 지냈던 자신의 존재를 다시금 확인했다. 텃밭에 씨앗을 심고 물을 주며 작은 생명의 싹을 틔우는 과정에서 그는 묘한 희열을 느꼈다. 그는 과연 이 작은 텃밭에서 진정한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을까? 어느 날 그의 집 앞을 지나던 어린아이가 텃밭을 가꾸는 그의 모습을 신기한 듯 바라봤다. 아이는 수줍게 다가와 꽃 이름을 물었고 그는 아이에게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다. 아이의 맑은 눈망울을 보며 그는 잊고 지냈던 따뜻한 감정을 다시 느꼈다. 그의 마음속에 작은 희망의 불씨가 피어오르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불안했다. 가족이라는 굴레에서 벗어나 홀로 선 그의 미래는 과연 어떻게 펼쳐질까? 잊고 지냈던 고향의 친구들은 그를 따뜻하게 맞아줄까? 낙경자 씨의 손에 들린 편지지는 땀으로 축축했다. 떨리는 손으로 꾹꾹 눌러 쓴 글자들이 흐릿하게 번져 보였다. 나는 왜 이렇게 불행할까? 잉크 냄새가 섞인 자조적인 질문은 메아리처럼 그녀의 귓가를 맴돌았다. 갑작스러운 남편의 죽음, 낯선 남자와의 동거, 그리고 처참한 배신. 그녀의 삶은 마치 한편의 막장 드라마 같았다. 도서관은 그녀에게 유일한 안식처였다.
책장 사이를 천천히 거닐며 낡은 책들의 묵직한 향기를 맡는 순간만큼은 현실의 고통을 잊을 수 있었다. 햇살이 부드럽게 쏟아지는 창가 자리에 앉아 책을 읽는 노인, 공부에 열중하는 학생들, 그리고 갓난아이를 품에 안고 그림책을 읽어주는 젊은 엄마. 그들의 평범한 일상이 그녀에게는 너무나 멀게만 느껴졌다. 문득 그녀는 자신이 세상에서 완전히 동떨어진 섬처럼 느껴졌다. 경자 씨는 무심코 고개를 들어 창밖을 바라보았다. 앙상한 나뭇가지에 매달린 마지막 잎새가 위태롭게 흔들리고 있었다. 마치 곧 떨어질 것처럼, 그녀의 삶처럼. 문득 그녀는 자신이 그 잎새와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잎새는 떨어져 흙으로 돌아가 새로운 생명을 위한 거름이 될 수 있지 않은가. 그녀 또한 고통 속에서 새로운 의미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혼자 있는 시간은 과연 독약일까? 아니면 숨겨진 보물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일까? 그녀는 조심스럽게 책을 펼쳤다. 책 속에는 오래된 사진 한 장이 끼워져 있었다. 낡은 흑백 사진 속에는 젊은 시절의 그녀와 남편이 환하게 웃고 있었다. 그들의 눈은 희망과 사랑으로 가득 차 있었다. 사진을 보는 순간 경자 씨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 그녀는 흐느끼며 사진을 품에 안았다. 잊고 있었던 행복했던 기억들이 파도처럼 밀려왔다. 그녀는 편지를 다시 꺼내 들었다. 떨리는 손으로 펜을 쥐고 새로운 문장을 써내려갔다. 나는 다시 시작할 수 있다. 혼자서도 행복해질 수 있다. 그녀의 글씨는 여전히 불안했지만 이전과는 다른 희미한 희망의 빛이 감돌고 있었다. 도서관의 따뜻한 공기 속에서 그녀는 조용히 자신의 상처를 치유하고 있었다.
닫혀있던 그녀의 마음의 문이 아주 조금씩, 아주 조심스럽게 열리고 있었다. 그녀의 고백은 순식간에 폭풍을 몰고 왔다. 저는 제 이름으로 된 집 한 채 없습니다. 이정분 씨의 떨리는 목소리가 텅 빈 강당에 울려 퍼졌다. 객석에서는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았다. 수십 년간 자식 뒷바라지에 모든 것을 쏟아부었던 그녀의 삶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듯했다. 무대 뒤편에서는 주최 측 관계자들이 당황한 표정으로 뛰어다녔다. 침묵을 깬 것은 한 젊은 여성의 날카로운 질문이었다. 그럼 지금까지 어떻게 생활하신 거예요? 자녀분들은 알고 계신가요? 이정분 씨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아이들은 아직 모릅니다. 알게 되면 충격을 받을 거예요. 지금까지 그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았어요. 그녀의 눈가는 이미 붉게 물들어 있었다. 객석에서는 탄식과 함께 몇몇 사람들이 눈물을 훔치는 모습도 보였다. 마치 오래전 잊고 있었던 우리네 어머니들의 헌신적인 삶을 보는 듯했다. 한때 효도가 미덕이었던 시대는 갔지만 여전히 많은 부모들이 자식에게 모든 것을 쏟아붓고 노후를 준비하지 못하는 현실은 변하지 않았다. 전문가들은 이정분 씨의 사례가 개인의 문제가 아닌 사회 구조적인 문제임을 지적했다. 자녀 양육비, 교육비 부담이 커지면서 노후 준비는 뒷전으로 밀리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다. 특히 여성들은 경력 단절, 저임금 등으로 인해 경제적 어려움을 더 크게 겪는다. 실제로 OECD 국가 중 한국 여성의 노인 빈곤율은 압도적으로 높다. 한 통계에 따르면 한국 여성 노인의 절반 이상이 빈곤 상태에 놓여 있다고 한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개인의 노력만으로 노후를 대비할 수 있을까? 사회 전체가 함께 고민해야 할 문제는 아닐까?
이정분 씨의 고백 이후 강연회는 순식간에 뜨거운 토론의 장으로 변모했다. 일부는 자녀에게 모든 것을 희생한 이정분 씨의 선택을 비판했지만 대다수는 그녀의 용기에 박수를 보냈다. 저 역시 어머니께 빚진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이제라도 늦지 않았으니 어머니를 위해 최선을 다해야겠습니다. 한 남성의 진솔한 고백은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었다. 하지만 여전히 냉담한 시선도 존재했다. 결국 자식들에게 손 벌릴 거면서 왜 저렇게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는 걸까? 속삭이는 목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려왔다. 강연회는 예정된 시간을 훌쩍 넘겨 끝이 났다. 이정분 씨는 지친 기색이 역력했지만 어딘가 모르게 홀가분해 보이는 표정이었다. 그녀는 강당을 나서는 사람들에게 일일이 고개 숙여 인사를 건넸다. 그 순간 한 젊은 여성이 이정분 씨에게 다가가 작은 편지 봉투를 건넸다. 힘내세요. 당신의 용기에 감동받았습니다. 이정분 씨는 편지를 받아들고 조용히 미소 지었다. 편지 봉투에는 삐뚤빼뚤한 글씨로 어머니께 라고 적혀 있었다. 그녀의 시선은 편지에 고정된 채 굳게 다문 입술이 미세하게 떨렸다. 안미자의 손이 떨렸다. 스마트폰 화면 속 완벽한 타인의 삶은 그녀의 초라한 현실을 더욱 부각시켰다. 빛나는 여행사진, 고급 레스토랑에서의 식사, 명품으로 가득 찬 옷장. 숨막힐 듯한 질투심과 무력감이 그녀를 짓눌렀다. 나는 왜 이렇게 살고 있는 걸까? 안미자는 울먹이며 중얼거렸다. 마치 깊은 늪에 빠진 듯 헤어나올수록 더 깊이 가라앉는 기분이었다. 그녀는 무심코 옷장을 열었다. 낡은 코트 한 벌이 눈에 들어왔다. 몇 년 전 남편에게 선물 받은 촌스럽다고 생각했던 코트였다. 문득 그 코트를 입고 따뜻했던 겨울날의 기억이 떠올랐다.
남편의 낡은 차 안에서 흘러나오던 캐럴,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던 호빵, 그리고 서로의 온기를 나누던 따뜻한 손길. 그 순간 안미자는 깨달았다. 완벽한 타인의 삶이 아닌 자신의 소소한 행복 속에 진정한 가치가 숨겨져 있음을. 안미자는 인스타그램 앱을 삭제했다. 더 이상 타인의 화려한 삶에 현혹되지 않기로 결심했다. 대신 그녀는 오래된 앨범을 꺼내들었다. 잊고 지냈던 가족사진, 친구들과의 추억사진들이 그녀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쌌다. 빛바랜 사진 속 앳된 자신의 모습은 지금보다 훨씬 더 행복해 보였다. 나는 왜 이렇게 소중한 것들을 잊고 살았던 걸까? 안미자는 스스로에게 질문했다. 그녀는 작은 화분을 하나 샀다. 베란다 한켠에 놓인 초록색 화분은 그녀에게 매일 아침 작은 기쁨을 선사했다. 물을 주고 햇볕을 쬐어주고 싹이 트는 모습을 지켜보며 안미자는 살아있음을 느꼈다. 어쩌면 우리의 삶은 화려한 SNS 속 풍경이 아니라 작은 화분 속 새싹처럼 소소하고 꾸준한 성장에 있는 것은 아닐까. 우리는 왜 끊임없이 타인과 비교하며 불행을 자초하는 것일까? 안미자는 오늘 남편과 함께 오래된 코트를 입고 동네 공원을 산책하기로 했다. 낡은 코트 속 따뜻한 기억을 되살리며 그녀는 나로 충분한 인생을 살아갈 것이다. 그녀의 발걸음은 가볍고 얼굴에는 미소가 번졌다.
과연 안미자는 앞으로도 계속 나로 충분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 그녀의 작은 변화는 앞으로 어떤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까?
고요한 밤, 낙경자는 창밖의 별을 바라보았다. 배신은 아팠지만 그 아픔 덕분에 진정한 자신을 발견했다. 혼자만의 시간은 고독이 아닌 충만한 자유였다. 타인의 시선에 갇힐 필요 없이 오롯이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었다.
그녀는 그림자가 아닌 스스로 빛나는 존재가 되기로 결심했다. 외로움 속에서 단단해진 마음은 그 누구도 흔들 수 없는 견고한 성이 되었다. 세상의 편견에 맞서 낙경자는 당당하게 혼자만의 길을 걸어갔다. 홀로 피어난 꽃은 더욱 아름다운 법. 이제 그녀의 삶은 누구보다 빛나는 별이 될 것이다. 혼자서도 괜찮아. 낙경자는 속삭였다.